자, 쩜신의 캐릭터 공략 0.9 10버전 29번째 캐릭터 로우고요. B등급의 힘캐고요. 전용되어 있습니다. 코어가처럼 사용 가능하고 체력, 민첩 추가, 택트 스킬에 25 곱하기 0레벨 플러스 스턴 1초 추가. 장점, 좋아진 전용템과 강한 1인기, 그리고 컨트롤 싸움이 쉽고요. 단점은 초중반에 레벨업하기가 좀 힘들죠. 운영 방식 읽어보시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버전부터 0.9 15버전부터 이제 룬이 사라졌습니다. 룬 시스템. 나중에 뭐 부활할 수도 있고요. 가다듬어가지고 일단은 이 버전에 없습니다. 자, 갑니다. 자, 일단은 Q스킬 카운터 쇼크고요. Q스킬은 뭐 그냥 데미지 주고 이동속도 감소, 스턴까지 있는 3초죠. 이 C스킬 같은 경우는 쓰면은 V스킬 생기는데 이게 좋습니다. 상대를 약간 뒤로 물러보내면서 그 자신의 데미지 추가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거는 C스킬 쓰면은 V스킬 빠르게 쓰면 총 3번까지 쓸 수 있어요. 바로 쓰면은 3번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이 늘보처 위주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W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이동하면서 데미지와 스턴을 주는 건데, 자, 만약에 C스킬 쓰면은 W 스킬 타겟 자신의 앞으로 이동한대요. 그러니까 그냥 노멀 상태일 때는 내가 가는데 C스킬 쓰고 W 쓰면은 상대가 끌어온다, 끌려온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네요. 모아주고 굉장히 좋아졌어요, 로우. 자, 일단 킬 한번 노려볼 건데 C스킬 써주고, 자, 이런 식으로 빠르게 하면은 세븐도 뚫을 수 있죠. 세죠? 모아주고 택트 한번 싹 써주고, 샴블스. 일단 로우 같은 경우는 레벨 10을 빨리 찍어야 돼요. 레벨 10을 찍게 되면은 인페 먹을 수 있는 스킬이 생기기 때문에 써주고 써주고 이런 식으로 빈틈없이 먹어주시면 돼요. 10레벨 찍었죠 이제. 얘는 인짤하기 그렇게 좋은 캐릭은 아니라서 선인짤 가는 것보다는 샘짤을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경험치 찍어주고요. 10레벨 찍게 되면은 이 감마 나이프 이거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 W로 들어가서 써줘야 돼요. 최대한 깊숙이 들어가서 Q스킬 쓰고 E스킬 이런 식으로 먹으시면 돼요. 남는 거는 룸으로 팩트로 한두 마리 먹어주고요. 자, 그럼 레벨 얼추 13, 14, 15 정도 뜰 거예요. 이걸로 이제 여기 들어가가지고 양념된 거 여기 위정을 해줍시다. 선배상을 들어주고 미리 웨컴문드 소환하는 것도 좋죠. 할 거 없을 때는. 이 로우궁이 단점이 있다면은 레벨 30대부터 아랑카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25궁도 좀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레벨업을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이거 먹어줍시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상대는 뺏으러 올 텐데. W 쓰고요. 타임 맞춰서 Q. 오케이, 먹어지네. 자, 만원. 그러니까 레벨 10대 쓰고 20대 한번 쓰고, 그리고 이제 이거 가마 까가지고 30까지 레벨업을 해주면 되겠네요. 운영은 딱 잡혔죠? 운영이 딱 잡혔죠? 10대 한번, 20대 한번, 30대 한번 이런 식으로. 그리고 무조건 레벨업 해야 되니까 가마분석 풀어주고요. 인페에다가 W 들어가서 먹어주고 깔끔하네요. 전년대 같은 경우는 나중에 까도 되니까 일단은.
잘해. 자, 32 찍혔죠, 이제. 이 R스킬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변신기 자른 게 아니면은 그냥 보스에 써줍시다. 보스에 써주고. 이게 데미지가 또 세거든요. 7000. 만렙이 아닌데도 7000. 나중에 부후 막타하기도 좋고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스킬입니다. 세다. 근데 살짝 애매하게 모여있네요. 이럴 때는 가마를 풀어가지고 써주시면 돼요. 3만원 먹었죠. 상대도가 얼마나 뺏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마 팔고 이제 전용템을 까줍니다. 전용템 까게 되면은 수술수술 열매인데, 자, 이게 코가처럼 쓸 수 있고요. 자, 보이시나요? 코가랑 또 다르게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코가가 두 개란 소리죠. 자, 그리고 힘 민첩 추가.
元気分けてくれ。
이거 좀 막아줘야 되는데.
元気分けてくれ。
오케이, 이렇게 막아줍시다, 계속. 그리고 택트에 0레벨 있습니다. 데미지가. 택트에 스턴 1초, 25 곱하기 0레벨 데미지 추가되죠. 견제하다가 이제 집사를 가시면 돼요.
シャンブルス。
코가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아, 뭐야? 자, 그리고 자신의 궁을 채워주면서 동시에 견제를 해주는 거죠. 자, 상대 뺐죠. 이 스킬 써주고 기다리다가 T스킬 싹. 자, 이거는 R스킬로 한번 죽입시다. 이 거리가 또 길기 때문에 은근히. 메스. 아, 뭐야. 단단하네?
자, 갑니다. V스킬 써주고요. stun 1초. Kill 때려주고, 자. 또 CS 꺼가지고 Q스킬 stun 넣고 V스킬 또 1초. 아, 근데 왜 이렇게 단단하냐? 돌방 같네. 끊임없이 견제해야 돼요. 자, 공 먹으러 가죠. 싹 개꿀 먹어가지고. 일로 오너라. 킥 따주고. 이런 식으로 또 따주고요. stun이 1초기 때문에 그래도 조심하셔야 돼요. stun 왜 들어가 이거? 뭐야, 막타. 자, 이런 식으로 또 클릭 따주고요. 그냥 무조건 견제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코가도 두 개고 쓸 스킬도 많다 보니까 좀 헷갈리긴 하네요, 던지기가. 확실히 헷갈리네.
카운터 쇼크.
킬 따주고.
샴블스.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カウンターショック。
어우, 헷갈려. 그냥 kill 던집시다. 1kill 남았기 때문에. 아, 뭐야? 오케이. 돈 없을 때는 눈 팔아가지고
カウンターショック。シャンブルス。
싹! 아, 이게 안 죽어? 아, stun 연계. 아, 이거 이렇게 생각보다 빨리 끝나.
カウンターショック。
뭐야? Stun 받은 상태인데.
カウンターショック。
자, 이제 따볼게요. E 스킬하고 R 스킬 찾죠. 상대가 이렇게 돌방이 많아도 딸 수 있어요. 일단은 stun을 정확히 넣고 바로 해야 돼요. Stun 1초 있으니까 일단 잡아봅시다. Stun 연계가 중요해요. 기다렸다가 W 써주고 Q, R 싹 써주면은 그냥 딸 수 있죠. 뭐 웬만해서 2만 데미지도 2만 체력도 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로우 공략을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캐릭을 기대해주세요. 살짝 근데 컨트롤이 좀 어렵긴 하죠.